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대구캠퍼스에서 2023학년도 신설된 그린반도체 시스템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린반도체 시스템학과에 대한 안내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린반도체 시스템학과는 저탄소 분야이자 차세대 전력망 산업의 핵심인 저전력 반도체 설계 및 공정 분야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신설되었습니다. 저전력 반도체 설계 과정은 2년제 학위 과정으로 25명을 모집하며 반도체 공정 운영 과정은 10개월 하이테크 과정으로 20명을 모집합니다. 졸업 후 저전력 반도체 설계 엔지니어 또는 반도체 장비 유지 보수 엔지니어로 취업하게 됩니다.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는 저탄소 녹색 분야 반도체 설계부터 공정 운영까지 특화된 인재를 양성하며 차세대 신산업 수요에 맞춰 학생 참여형 실무 중심 실습 환경을 구축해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그린반도체 시스템학과의 교과 운영 계획을 소개합니다. 입학 후 전기전자, 전자회로, 반도체공학 등의 기초 이론을 배우는 전공기초부터 전공응용, 전공심화를 거쳐 기업연계 프로젝트 실습 단계까지 학습하게 됩니다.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는 실제 반도체 제조 공정에 기반한 반도체 공정, 반도체 분석 장비를 구축하여 제조, 분석, 운영, 개선 과정에 대해 학습과 실습을 하게 됩니다. 현재 보이는 그림은 반도체 8대 공정 중 전공정과 전공정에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반도체 후공정과 후공정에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에 입학하신다면 반도체 전 공정 과정에 대해 최신 장비를 이용해 실습하게 됩니다. 한국폴리텍대학 대구캠퍼스는 교육과정 중 70%가 실습 수업으로 현장 중심형 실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의 경우 반도체 설계 및 전자회로 설계를 배우는 프로그램실을 비롯해 클린 룸이 구축된 반도체 공정실, 제조된 반도체를 측정할 수 있는 반도체 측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기전자기초실에서는 전기전자 등 다양한 기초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는 학위과정과 하이테크 과정을 운영하는 전국 최초 반도체 시스템학과로 반도체 분야 실무 능력을 갖춘 우수한 교수진을 통해 입학부터 취업까지 지도교수 책임 관리제로 운영됩니다. 반도체 분야로 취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그린 반도체 시스템학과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